안녕하세요. JoJo nara입니다. 지금 보시는 기사가 터키, 터키의 경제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미국이 테이퍼링을 계속해서 미루고 시작을 하지 않고 그리고 또 금리를 인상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지금 나중에 터키 꼴이 된다라고 지금 계속해서 미디어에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한 이유는 뭐냐면 지금 터키 같은 경우는 약 십사 일 만에 터키의 환율, 리라, 터키의 돈인데요. 리라의 가치가 사십 퍼센트나 뚝 떨어진 거죠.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터키의 경제가 최악으로 빠지고 있다는 거 전해드리고요. 지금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만약에 정부, 바이든 정부 그리고 또다시 이제 재임된 제롬 파월이 다시 한번 머리를 묶어서 제대로 이제 정책을 계속 펼치지 않는다면 터키처럼 지금 미국 또 캐나다 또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터키처럼 최악으로 빠질 수 있다는 거 전해드리고요. 이 또한 스톡으로 또 crypto로 많은 나쁜 영향으로 갈 수가 있는데요. 지금 터키가 이러한 상황으로 빠진 이유는 정부가 인플레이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으니까 어 금리는 아직 올리지 않을게 라고 했다가 계속해서 뻐기다가 지금 최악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래서 지금 미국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이제 금리를 이제 계속 아직까지는 올리지 않겠다고 하는데 그래도 늦춰진다면 이제 터키 같은 이렇게 경제 최악으로 또 도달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시나리오도 제가 전해드리고 싶고요. 지금 제롬 파월과 바이든 새롭게 지금 정책을 시도해야 되는데 바이든 같은 경우는 여러모로 지금 굉장히 문제가 많이 있고요. 또 제롬 파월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서 또 어떻게 자기가 새롭게 펼쳐나갈지 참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테이퍼링이 시작되는 쯤에 어떻게 정세가 변할지 꾸준하게 지켜보셔야 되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주식에 있어서 조금 더 조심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고요. 또 crypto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crypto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이 떨어지는 달러를 보완하고 또 높이 올라가는 인플레이션을 대비해서 이제 crypto를 보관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제 주식보다는 덜 크게 영향을 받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오늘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소식인데요. 바이낸스 씨이오 창팽과 또 일론머스크, 도지코인에 대한 소식인데요. 창팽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낸스가 도지코인에 대한 withdraw라고 해서 이제 도지코인 결제를 살짝 멈춘 거예요. 십이 일 전에. 그래서 많은 도지코인 홀더들이 큰 문제점을 삼고 계속해서 풀어달라고 했는데 이제 아직도 아직도 계속해서 시간을 끌고 있어서 일론머스크가 너 지금 도지코인 손님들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Sounds shady 이랬는데 shady란 뜻은 뭐냐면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뭔가 의심스럽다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너 무슨 일이야? 도지코인 어? 어떻게 할 거야 지금? 지금 난리인데 너 지금 아직도 일을 하고 있냐? 라는 식으로 했는데요. 그래서 밑에 이제 바이낸스 씨이오가 어 일론, 우리는 그 이슈가 도지코인 지갑에서 일어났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그 하지만 하지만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이제 개발자들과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만약에 문제를 일으켰다면 미안해 라고 말을 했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났으면 좋았을걸. 그 밑에다가 What happened here? 이러면서 아 근데 너는 여기 뭔 일이야? 일론머스크? 라면서 일론머스크가 지금 미국에서 만 이천 대의 차가 리콜이 된 그 기사를 걸었는데요. 그래서 아 이걸 보면은 아 너도 한 방 먹어라 라는 건데요. 그래서 아 이게 일론머스크가 자기가 바이낸스 문제점을 지적했다고 다시 한번 또 일론머스크 기사를 갖고 와서 너도 지금 이렇게 되고 있잖아. 아, 나한테 뭐라 했어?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살짝 프로페셔널해 보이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한 이유는 일론머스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모두 알다시피 도지 father잖아요. 도지 father니까 도지코인 customer를 이용해서 대표적으로 말을 했는데 이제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소 씨이오로서 인정을 하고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근데 너도 이런 지금 이런 일 터지고 있잖아 라고 다시 트위터를 단 게 아 조금 없어 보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여기 있어서 일론 머스크가 밑에다가 바로 대답을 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I don't use Binance. 나 바이낸스 사용하지 않아. <laughs> 그러면서 처음에는 조금 사용, 처음에는 시도를 해봤어. 근데 sign up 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러니까 로그인, 가입하는 절차가 굉장히 복잡하고 또 이게 편이롭지 않다라고 말을 했고요. 그러면서 나는 단지 도지코인 holder들을 위해서, 저희처럼 도지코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는 말을 했을 뿐이다 라고 말을 했고요. 또 이제 씨이오 창팽이 어, 감사합니다 라고 다시 말을 한 발 뒤춤했고요. 그리고 어, 나 솔직히 살짝 overreact, 오버했어 이러면서 너가 단어 shall이라는 단어를 써서 살짝 내가 오버한 것 같다 라면서 사과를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우리가 지금 이 도지코인 이슈를 풀고 있을 테니까 좀만 기다려 달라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면서 일론 머스크가 밑에 이제 좋게 마무리가 됐죠. Sounds good 이러면서 좋게 마무리가 된 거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 사건으로 인해서 바이낸스 씨이오 창팽이랑 또 야후에서 인터뷰를 했는데요. 아니 일론 머스크랑 너랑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라는 거에 있어서 지금 창팽이 하는 말이 어 지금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트위터에서 팔로우도 엄청 많고 정말 세계에서 가장 큰 부자인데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은 엄청 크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가 이제 바이낸스를 살짝 문제 삼은 거 거기에 있어서 자기도 계속해서 이제 반항을 했고요. 그러면서 테슬라도 리콜 사건이 있다는 걸 또 다시 한번 이 뉴스에서 알려줬고요.
하지만 이 씨이오가 계속해서 일론머스크 얘기를 하면서 애써 웃으려고 하는 면을 볼 수 있었고요. 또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아, 이런저런 이제껏 계속해서 조금 조금씩 문제가 되어 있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문제가 재발생한다면은 회사에 좋지 않은 그런 이미지를 가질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저 같은 경우는 바이낸스 계정은 있지만 이제 사용은 하지 않고 있고요. 창팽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Canadian 사업가인데요. 그러한 면에서 아직 살짝 중국 어, culture, 마인드, 사업 비즈니스 영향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면에 있어서 이제 살짝은 저도 좀 조심하는 분위기, 그런 분위기를 갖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트위터에서 일론머스크와 그리고 바이낸스 씨이오 창팽이 싸운 거, 일론머스크는 이제 바이낸스 너네 잘못으로 도지코인 홀더들이 손해를 보면 안 된다 라고 확실하게 말한 거, 그리고 나는 도지코인 홀더들을 위해서 난 대표적으로 말을 했던 거다, 그게 다다 라고 말한 거 꼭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일론머스크는 여전히 도지코인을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고, 이제 어느 거래소든 도지코인과 문제를 생기면 일론머스크는 가만히 두지 않는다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뉴스는요. 저희가 처음부터 초창기부터 도지코인에 투자할 때 많은 사람들이 도지코인은 큰 고래가 이십팔 퍼센트의 어카운트를 갖고 있다, 삼십 퍼센트를 갖고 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팔면 우리는 이제 콩밥 신세다, 우리는 이제 큰일 난다 라고 했는데요. 하지만 오늘 사건은 어떤 거냐면, 계속해서 지금 로빈후드 같은 경우는 알파 wallet, wallet 알파라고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도지코인 해방을 위한, 또 다른 코인들을 해방을 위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이제 사백이십 점 육구의 도지를 받았는데, 테스트로 받았는데 받은 지갑이 로빈후드 월렛이라는 게 밝혀졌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삼십 퍼센트가 큰 고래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도지코인 안에는 큰 고래 같은 건 존재하지 않고요. 그 고래는 전부 전부 모아, 모아서 저희 같은 개미 투자자가 모아 모아서 저희, 결국은 저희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로빈후드 지갑 해방이 저희한테는 정말 중요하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을 해왔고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도 계속해서 도지를 해방하라, 도지를 해방하라 라고 말한 거 알려드리고요. 그래서 이게 다시 한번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뽑은 또 다른 이유죠. 거기에는 큰 집중화된 고래가 없기 때문이다. 이것은 진정한 people's crypto라는 소식인데요. 그래서 도지코인, 이제 로빈후드 지갑이 해방, 해방된다면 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도지코인 월렛, 그 사람들이 이제 도지코인을 왔다 갔다 사고 팔고 할 수 있다는 거 그 도지코인을 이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더 많은 흐름을 볼 수 있지 않나 큰 기대가 되고요. 오늘은 이렇게 좋은 소식 전해드리고요. 세계 정세, 터키, 그리고 미국 테이퍼링 시작, 그리고 도지코인 이제 그리고 일론머스크, 그리고 일론머스크 바이낸스 사건과 이렇게 로빈후드 지갑 소식 알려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되고 동기를 부여합니다. 감사합니다.